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제 금요일 날 있었던 제 이야기를 가지고 small talk를 하려고 해요. 어, small talk는 한국말로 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굳이 말하면 짧게 말하기, 뭐 간단하게 말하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small talk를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한국말은 음, 글쎄 잡담 <laughs> 정도? 잡담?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해서 잡담이라고 하긴 뭐 이상해서 어, 그냥 small talk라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한국말로 얘기할 거고요. 당연히 음, 어, 최대한 자연스럽게 얘기하겠습니다. 어려운 말이 나오더라도 신경 쓰지 않고 어, 저와 같이 한국어를 공부하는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금요일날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저녁에 달리기랑 수영, 뭐 웨이트 트레이닝 다 같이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 금요일날 저녁에 이제 어제 저녁에 운동을 하기 위해서 공원에 갔어요. 공원에 가서 열 바퀴를 뛰고, 그러니까 제 원래 프로그램이 공원에서 열 바퀴를 뛰고 공원 아래에 있는 그 중학교 학교 운동장에서 다시 열 바퀴를 뛰는 게 이제 제 나름대로의 러닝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어, 공원에서 열 바퀴를 다 뛰고 이제 학교로 내려왔죠. 내려와서 운동장으로 가려고, 운동장으로 가려면 이제 저 농구장을 지나야 돼요. 그 농구장을 지나는데 농구공이 저한테 이렇게 굴러왔어요. 그 다른 애들이 하고 있던 농구하고 있던 그 애들 공이 저한테 굴러왔어요. 그래서 제가 공을 잡아서 이제 슛을 <laughs> 던졌죠. 슛을 던졌는데 이제 점프해서 슛을 던지고 착지하는 과정에서 착지할 때 정상적으로 이렇게 착지를 한 게 아니고 착지를 잘못했어요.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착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제 발이 삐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발가락이 삐었어요. 음, 삐다 아니면 접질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되는 거를 꺾였다고 하는데 정상적인 착지가 아니고 비정상적으로 꺾인 거를 꺾였을 때 이제 어, 삐었다 아니면 접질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아무튼 그래서 접질렸어요. 근데 처음에는 별로 아프지 않았는데 점점 점점 아, 아파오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정말 아픈 거예요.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서 얼른 집에 돌아와서 음, 집에 돌아왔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수영을 가야 되는 시간이 됐어요. 근데 너무 수영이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laughs> 수영장도 갔어요. 왜냐하면 수영장은 달리는 게 아니니까, 러닝이 아니니까 발을 많이 쓰지 않아도 할 수 있어서 수영장을 갔는데 어, 수영장에서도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지금은 발에 멍이, 퍼렇게 멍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laughs> 불편한 그런 상태예요. 어, 다이어트를 꼭 해야 되는데 음, 러닝을 할 수 없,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며칠, 며칠 동안은 러닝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아, 그동안 할 수 있는 다른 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어, 마지막으로 네, 제 얘기는 여기서 끝이고요. 마지막으로 제 멍이 든 발을 제가 사진을 찍었거든요. 음, 멍이 든 발을 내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사실 뭐 발이 뭐 아름다운 사진은 아니죠. 멍도 들고 그래서 약간 음, 보기 불편할 수도 있는데 보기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표현을 기억하고 그런데 음, 한 번이라도 더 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사진을 찍었으니까 어, 마지막으로 사진을 어, 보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은 오늘 small talk를 마치겠습니다. 음, 바이바이. 다음에 만나요. 안녕. <laughs> 다음에 만나요.